김홍주신부의 짧은 묵상, 연중 제삼십삼 주일 세계 가난한 이의 날, 가난한 이를 사랑하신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말씀과 행적은 그야말로 사랑 그 자체였습니다. 특히 당신께서는 당신의 사랑이 필요한 이들에게 먼저 다가가셨지요. 눈먼 이들, 다리 저는 이들, 귀가 안 들리는 이들, 나병 환자, 하혈하는 여인, 앉은뱅이 등 소외되고 고통받던 이들에게 다가가셔서 치유의 기적과 말씀을 통해 그들이 다시금 생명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일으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온 생애가 가난한 이들을 향한 삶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의 사명을 제자들에게 전하시며 당신께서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할 것과 더불어 당신께서 그러셨듯이 이렇게 가난한 이들을 우선적으로 선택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라고 명하셨지요. 이제 그 사명은 사도들을 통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는 새 계명으로 말이지요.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은 하늘과 땅이 사라질지라도 결코 사라지지 않을 진리가 되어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잠시 외면하고 뒤로 미룰 수는 있을지라도 결코 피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 인간 존재 모두는 죽음을 마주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 오는 것들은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구원의 조건, 곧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사랑을 얼마나 잘 실천하면서 하늘의 재물을 쌓았는지에 따라 아브라함 품에 안긴 라자로가 될 수도, 아니면 단절된 곳에서 고통받는 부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죽음을 잘 준비하는 방법은 평상시에 하느님을 의식하는 삶이겠지요. 이렇게 하느님을 늘 생각하면서 살아간다면 그리스도의 말씀은 나의 삶의 중심에 자연스럽게 육화되어 나의 생각과 말과 행위의 절대적인 판단 기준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풀이 마르고 꽃은 시들지라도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며 특별히 나보다 경제적이나 아니면 심적으로 더 어려운 처지의 이웃에게 먼저 다가가서 사랑을 나눌 때 우리는 구원을 향한 문으로 더욱 가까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너희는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하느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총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희망합니다. 아멘.